안녕 짬짬이들, 뉴스 읽어주는 재은 언니야. 하루 여덟 시간씩 주 사십 시간 일하는 근로자의 실수령 월급보다 같은 기간에 받는 실업급여가 더 많다는 거 혹시 알고 있었어? 이거 바로 정리해줄게. 감사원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총 칠 년 동안 약 백이십칠만 명이 실직 전에 받은 월급보다 더 많은 실업급여를 받아갔대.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실업급여는 실직 전 삼 개월간 하루 평균 임금의 육십 퍼센트를 지급하는 게 원칙이야. 하지만 이 하한액은 최저임금의 팔십 퍼센트로 산정하도록 규정이 돼 있기 때문이지. 쉽게 말해서 일할 때 월급이 최저임금보다 턱없이 작았던 사람들은 실업급여 산정할 때 이 하한액에 맞춰지다 보니까 월급보다 돈을 더 받게 되는 거지. 그런데 문제는 주 오 일 사십 시간 동안 최저임금을 받는 직장인의 월급보다 실업급여가 더 높다는 사실이야. 이 근로자들의 월급은 이거저거 떼고 받는 실수령액이 백팔십사만 삼천팔백팔십 원인데 이 실업급여 실수령액은 백구십일만 구천삼백 원이었어. 일을 하는 사람보다 실업자가 칠만 오천 원을 더 받는 셈이지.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근로자가 하루 여덟 시간씩 주 오 일을 일할 경우 하루에 유급휴가가 발생을 해서 일주일에 육 일치의 임금을 받아. 근데 실업급여의 경우 최저임금의 팔십 퍼센트를 주중, 주말 구분 없이 매일매일 받는 거야. 게다가 실업급여는 세금이나 보험료 공제가 없기 때문에 실수령액이 최저임금 근로자보다 더 많게 되는 거지. 실업급여 제도에 대해서는 아직도 말이 많아. 반복 수급자도 매년 늘고 있고 감사원도 현행으로서는 근로의욕과 구직의욕을 떨어뜨린다고 지적을 하고 있어. 오늘도 정말 유익한 일 분이었지? 다음엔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올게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. 안녕.